위의 케이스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앞니가 뻐드러지지 않으면서 잇몸뼈가 돌출되어 입이 나온 경우를 잇몸뼈 돌출입이라고 하는데 보통 잇몸 웃음과 턱끝 호두주름을 동반합니다. gum은 껌, 고무, 잇몸 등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중에서 잇몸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어 웃을 때 잇몸이 과다하게 보이는 것을 gummy smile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돌출입의 경우 입을 자연스럽게 다물지 못해서 다물려고 하면 입주위 연조직에 힘을 주게 되어 턱끝의 연조직이 긴장하게 되는데 이때 턱끝에 호두처럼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mentalis action이라고 합니다. 잇몸뼈 돌출입은 보통 이러한 gummy smile과 mentalis action을 동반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잇몸뼈 돌출입은 전방분절 절골술을 시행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유는 치아 교정만으로는 치아만 들어가고 돌출된 치아 뿌리 주위의 잇몸뼈는 잘 들어가지 못하여 잇몸뼈 돌출입이 만족할 만큼 개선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잇몸뼈가 돌출된 돌출입, 이제 수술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술에 대한 심적 부담뿐만 아니라 비용도 줄일 수 있는 라미 돌출입 교정으로 해결하세요. 라미 시스템은 lever arm의 길이와 미니 임플란트의 식립 위치를 조절하여 치근과 함께 잇몸뼈를 들어가게 하는 치료 술식으로 닥터 안보이니가 이천사 년에 에스씨아이 등재 저널인 Angle Orthodontists에 소개하여 국제적으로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본 동경의과치과대학 교정과의 오노 교수가 Thomson Reuters의 자료를 이용하여 치과교정학의 십육 개 세부 분야에서 많이 인용되는 스무 개의 논문을 조사하여 발표하였는데 이에 따르면 잇몸뼈 돌출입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라미 시스템 논문은 설측교정 분야에서 세 번째로 많이 인용되었습니다. 그만큼 세계적으로도 인정받은 치료 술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요. 그럼 라미 시스템을 사용하여 gummy smile과 mentalis action을 동반하는 잇몸 돌출입의 설측교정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치료 전 구강내 사진으로 상악 전치가 삐뚤하고 하악의 제이소구치는 혀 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서 전치부에서는 상악 전치가 하악 전치를 많이 덮는 과개 교합을 보이고 있습니다.
잇몸뼈 돌출입 등 환자의 요구사항을 개선하기 위해서 상하악 좌우 제일 소구치를 발치하고 안보이니 설측교정장치로 치료를 하였습니다. 치료 중 사진입니다. 안보이니 설측교정장치는 말 그대로 안 보이니까 주위의 시선에 개의치 않고 정신적으로 안정되게 교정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치료 전, 치료 중, 치료 후 구강내 사진입니다. 치아를 가지런히 하고 과개교합을 개선한 후 라미 치료 술식을 사용하여 상악 전치가 더 이상 옥니가 되지 않게 하면서 치근을 후방으로 이동시켜 돌출된 잇몸뼈를 개선하였습니다. 이 케이스에 적용한 라미 치료 술식으로 상악 전치를 후방으로 이동시킬 때 치근도 같이 이동하게 하는 치료 술식입니다. 잇몸뼈 돌출입을 개선하기 위해서 치근도 들어가게 하는 이유는 치근이 들어가면서 치근 주위의 치조골이 리모델링 되어 치근을 따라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치료 전과 후의 측모 사진입니다. 라미 시스템을 사용하여 잇몸뼈 돌출입이 나이스하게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치료 전과 치료 후 측방두부 방사선 규격 사진을 중첩해서 치료 결과를 평가해보면 상순과 하순의 변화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위의 앞니가 머리뿐만 아니라 뿌리도 후방으로 이동되어서 잇몸뼈가 따라 들어갔기 때문에 코밑 부분의 인중이 후방으로 이동되어 비순각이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입술이 들어가면서 당겨졌던 턱 부위의 연조직이 풀려서 전방으로 나오게 되어 무턱도 개선되었습니다. 치료 전과 치료 후 측방 두부 방사선 규격사진 중첩에서 상악 부분을 클로즈업한 것인데 잇몸뼈가 치근을 따라서 잘 들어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치관과 치근을 같이 후방으로 이동시키면 동시에 치아가 상방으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앞니가 상방으로 올라가면 그만큼 앞니의 잇몸도 같이 올라가는 생체 반응을 하게 되고 웃을 때 그만큼 잇몸이 덜 보이게 되어 잇몸 웃음도 개선되었습니다. 치료 전과 후의 측모 사진입니다. 입술이 들어가면서 턱끝 연조직의 긴장도 풀어지게 되어 턱끝 호두주름도 개선되었습니다. 과개교합, 비뚤어진 치아, 아랫니 벌어짐, 아래 어금니 누움 등이 개선되어 치아들이 잘 배열되었습니다.
잇몸뼈 돌출입은 이제 수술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술에 대한 심적 부담뿐만 아니라 비용도 줄일 수 있는 라미 돌출입 교정으로 잇몸뼈 돌출입뿐만 아니라 잇몸 웃음과 턱끝 호두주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닥터 안보인의 정성스런 고객 맞춤형 설측교정으로 아름다운 치아와 외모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